여기 개구리가 한 마리 있죠. 이 청개구리입니다. 청개구리. 청개구리, 엄마 말 안 듣는 청개구리가 이 청개, 이 개구리입니다. 엄마 말을 지독하게 안 듣는 개구리. 엄마가 산에 묻어달라 하면 강가에 묻어주고, 말 안 듣는 개구리 청개구리입니다. 청개구리 요거 한 마리 먹으면은 그 체한데도 좋고 어 치, 치질에 그렇게 좋다는 뭐 말인데 진짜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요거는 그 비단개구리, 요 비단개구리, 비단개구리는 요 배가 빨갛게 요렇게, 에, 비단개구리는 배가 빨갛습니다. 어, 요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지금 화난 게인데 화나면은 요렇게 딱 있습니다. 비단개구리, 청개구리. 비단개구리 뒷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얼룩얼룩하게 이게 딱 죽은 척하고 있는 겁니다. 지금 사람 소리 안 나면은 아, 딱 도망갈 겁니다. 가만 지켜보겠습니다. 어, 살아가죠. 자, 비단개구리, 청개구리 봤습니다.